만수산 무장애 나눔길 왔고요. 길이는 한 이천칠백오십일 미터 정도 됩니다. 국내 최고 최장 길이의 무장애 나눔길인데요. 아직 공사 중인 것 같습니다. 한번 살펴보고 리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만부부락에서 시작하는 무장애 나눔길 올라가고 있습니다. 만수산 무장애 나눔길입니다. 지금은 이제 황토길인데요. 황토길이 한 오백여 미터 정도 조성되어 있다고 합니다. 나머지는 나무 데크로 되어 있고요. 이제 나무 데크 시작길이네요. 이게 한 이천이백삼십 미터 정도 된다고 합니다. 국내 최장이죠. 데크길 아주 잘 조성이 되어 있네요. 저쪽 보이는 능선이 만수산 정상인데요. 저기까지 나무 데크가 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쭉 한번 가보도록 합니다. 길이 나무 데크로 되어 있어서 일반인이랑 장애가 있으신 분들도 편하게 산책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예, 중간중간 이렇게 내려가는 길도 있고요.
목재 데크길이 완만하네요. 팔 도, 경사도 한 팔 도 이하로 조성을 해놨다고 합니다. 천천히 한번 걸어봅니다. 거의 다 와가는데요. 저희가 만수산 정상입니다. 이백일 미터 정도 되죠. 약 아침이라 살얼음이 좀 얼었네요. 만수산 정상으로 갈수록 눈이 좀 쌓여갖고 녹질 않은 것 같습니다. 좀 미끄럽긴 한데요. 노약자분들은 좀 천천히 건, 걷는 걸 권장합니다. 천천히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중간에 쉼터도 좀 있고요. 이쪽에 뭐 만수산 수상전리대라는데 조그맙니다.
거리가 아주 상당합니다. 이 점 칠오일 킬로미터 정도 되니까요. 이 데크길로만 예, 생각보다 거리가 있어요. 거의 다 와갑니다. 자, 이제 만수산 정상 다 왔습니다. 전에 여기가 흙길이었는데요. 나무 데크도 있었고요. 나무 계단으로 된 데크도 있었는데 이렇게 포장을 잘 해놨네요. 만수산 정상석도 가운데서 이쪽으로 옮겨놨네요. 보시면은 만수산 이백일 미터입니다. 만수 팔경과 남동구 전경을 다 볼 수 있네요. 정상에는 데크 전망대고요. 만수산 무장애 나눔길은 국내 최장 최규모의 무장애 나눔길로 이천칠백오십일 미터 정도 됩니다. 길이가 등산로 입구부터 만수산까지 계단과 장애물이 없이 조성됐고요. 전 구간의 야간 조명, 안전난간, 추락방지턱, 점자블록, 핸드레일이 설치되어 있어요. 그 휴게광장이 세 곳이 조성될 예정이고요. 그 초입에 봤을 때 황토 콘크리트들이 오백이십일 미터 조성되어 있고요. 목재 테크길이 이천이백삼십 미터, 총 이천칠백오십일 미터로 조성되어 있습니다. 무장애 나눔길 뜻은 장애가 없는 길인데요. 국내 최장 최규모, 최대 규모의 무장애 나눔길입니다. 만수산 정상 전망 데크길에서 본 일부 인천시 전경인데요. 남동구 전역이 다 보이고 있습니다.
한번 와서 보시면은 이 전망도 좋고요. 천천히 걸으면서 사색을 즐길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만수이경 바람의 계곡입니다. 자, 이제 내려가는 중인데요. 왕복 한 오 점 사 킬로미터 이상 됩니다. 네, 데크길에서 이제 내려가는 중입니다. 옆에 사이길로 공원 조성되어 있는데 한번 보고요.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왕복 오 점 오 킬로미터 이상 했고요. 상당히 운동량이 되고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인천 둘레길 코스로 되어 있는데요. 여기 이정표 되어 있고요. 이쪽으로 해서 휴식 공간 조성되어 있는데 한번 가보겠습니다. 어린이들 위한 짚라인도 설치되어 있고요. 여기서 요거 타고 저쪽으로 이동해 볼 수도 있겠네요.
이렇게 증란시설이 되어 있고요. 삼민말 유아숲 체원이네요.